짜잔! 자, 지금부터 바로 문법 파트가 시작이 됩니다. 그쵸? 그래서 11번부터 15번까지가 쫙 각각의 문법 문항이잖아요. 숙제할 때 어땠어요? 중학교 때 내가 진작에 문법 열심히 정리해 놓을 걸 하는 마음이 드셨어야지. 자, 그런데 지금 시간을 백할 수도 없는 거고, 그쵸? 아직 당연히 늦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문항에서 도대체 나한테 뭘 물어보는 거야? 뭘 알았어야 되는 거야? 하는 걸 제가 모의고사 독해 팁 정리로 할 거예요. 완전히 집중해서 정리하시고 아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거기에 대해서 확인하는 과정이 될 거고요. 모르시는 분들은 그 부분 반드시 자기 복습하셔야지 됩니다. 지금 해 놓으세요. 자, 내년에 바로 겪게 됐을 때 저는 그때 가서 정리하려고요. 국어 하나만 합니까? 거기에 국어 문법 하나만 합니까? 이해됩니까? 그래서 지금 정리하고, 왜? 많지 않으니까 우리가 한 주에 요만큼 나가는 분량들을 정해놓고 그걸 내 걸로 만들자가 목적이잖아요. 이해됐나요? 오케이. 자, 마지막 문법 15번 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난도가 있었던 문제입니다. 별표 때리시고요. 그쵸? 또 아주 꾸준히 잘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완전 요번에 제대로 정확하게 개념 잡아 놓으셔야 돼요. 지금 이 15번에서 묻고 있는 개념은 뭐냐 하면요. 조사랑, 그치? 그 다음에 명사 구분할 수 있어? 요 소리가 되는 거예요. 조사랑 명사 구분할 수 있어? 잘 보세요. 얘들아, 조사라는 애는 절대 혼자 자립해서 쓸 수 없는 품사예요. 맞습니까? 자립 못하죠. 그래서 반드시 앞말에 붙여 쓰여서 의존적으로 쓰이는 애가 바로 조사입니다. 더 간단하게 구분하는 방법은 앞에 단어가 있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예문으로 갈까요? 수라는 단어가 있는데 완전 바싹 붙어가지고 지금 밖에라는 단어가 쓰였죠. 맞습니까? 그러면 자립할 수 없는 의존적인 바로 붙어 있잖아요. 붙어 있죠? 그럼 이때 이 밖에는 뭐다? 조사라는 얘기가 된다고. 맞아. 그런데 여기 보기에 나와 있는 거 보니까 뭐래? 잠시 밖에 이렇게 떨어져 있죠. 그쵸? 나가 있어 이러잖아. 그치? 잘 보세요. 앞에 분명히 떨어져 가지고 온전하게 아주 딱 자기 지금 자리를 잘 잡고 있죠. 이때 밖은 뭐예요? 아웃사이드를 얘기하는, 그치? 그래서 저 바깥을 얘기하는 명사에다가 얘가 문제죠. 얘가. 그치? 얘라는 애는 어때요? 이 명사 뒤에 붙어 쓰이죠. 어떻습니까? 명사가 아니라 얘는 앞말에 붙어 쓰이니까 얘는 조사네요.
이해됩니까? 자, 그래서 얘는 아예 이거 자체가 명사가 없어요. 그쵸? 붙어 쓰이고 있죠. 오히려 수가 명사죠. 그래서 이때 이 밖에는 조사예요. 야, 그럴 수밖에 없었니? 하는 그 밖에 아웃사이드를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런데 옆에는 어때요? 잠시 밖. 예, 그쵸? 얘는 이 바깥이라는 명사에다가 뒤에 의존적으로 붙어있는 조사죠. 요거 물어보는 애죠. 자, 그러면 선택지 1번 가서 볼까요? 기역의 밖에는 조사로 쓰였다. 그치? 얘가 기역이니까요. 맞습니까? 그래서 기역의 밖에는 조사 앞말이 붙어 쓰였네요. 2번 기역의 밖에 붙여 쓴 것은 부정을 나타내는 말과 함께 쓰인다. 왜요? 뒤에 보니까 뭐래요? 웃을 수밖에 없었다. 없었다. 부정문하고 쓰이고 있는 맞는 설명이네요. 그쵸? 3번 니은의 밖에는 명사와 조사의 결합이구나. 그쵸? 그래서 얘가 바로 니은에 대한 설명 정확하게 맞죠? 자, 4번 니은의 밖은 기역과 달리 이때 밖은 어때? 아웃. 그쵸? 그 바깥을 얘기한다. 그쵸? 맞는 설명이죠. 그런데 선택지 5번 가서 보세요. 기역, 니은 모두 밖에는 밖과 에 두 단어입니까? No no. 자, 기역은 어떻습니까? 이거 하나가 조사죠. 그쵸? 그래서 얘는 한 개의 단어예요. 한 개 단어. 그런데 니은은 어떻습니까? 밖이라는 명사와 에라는 조사에서 몇 개 단어입니까? 두 개 단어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기역, 니은 둘 다라고 말하면 안 돼요. 기역은 한 개밖에 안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바로 15번의 답은 5번이 되면서 틀린 설명이었다. 되셨습니까?